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to 부정사를 실제적으로 어떻게 해석하고 또 글을 쓸 때 활용하고 시험 문제에서는 어떻게 맞히는지에 대해서 한 오 분에서 <clears throat> 십 분이 넘지 않도록 쉽게 쉽게 가겠습니다. 어저께 조금 어려웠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현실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가급적이면 거의 매일 올리려고 합니다. 자, to 부정사라는 것은 이제 왜 쓰는지는 알았고 한 문장에서는 동사를 한 번만 써야 되는데 의미가 여러 개 필요하다 동사가. 그럴 때 그냥 to를 더 넣는구나, 이 정도. 자, 그리고 세 가지로 쓰게 됩니다. to 부정사를 쓸 때는 세 가지로. 첫 번째가 명사적. 그럼 명사가 뭐고 형용사가 뭐고 부사가 뭐냐 이런 거는 이제 to 부정사 끝나자마자 바로 품사론에서 할 테니까 일단은 그런 게 있구나 쉽게 쉽게 들으면 됩니다. 그냥 명사적이라고 하는 것들로 쓰이고 그 다음에 형용사적이라고 하는 거에서 또 쓰이고 부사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명사적부터 보겠습니다. 명사적이라는 것은 문장에서 목적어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럼 목적어는 뭐냐? 쉽게 얘기해서 <clears throat> 동사의 대상인데 뭐뭐를 이라고 쓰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어로 쓰겠다는 거. 더 쉽죠? 이거는 문장의 주인인데 뭐뭐가로 쓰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동격의 보어로 쓰겠다는 건데 보어라는 건 뭐냐면 보충 설명하는 말이 보어입니다. 근데 그거는 상태를 보충할 수도 있고 동격으로 보충할 수도 있는데 주어가 그 자체일 때 동격이라고 그러고 주어 자체가 선생님이다 이러면 동격, 너 자체가 선생님이다. 근데 너 자체는 뭐 친절하다 이러면 그건 상태, 이렇게 됩니다. 자, 쉽게 정리해서 명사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주어나 목적어나 동격 보어로 쓰겠다. 자, 그러면 문장에서 보겠습니다. I want, 나는 원한다. Eat, 먹는 것을. 그런데 동사의 의미니까 to를 붙여서 to eat 하면 to eat가 <clears throat> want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나는 먹기를 원한다. 자, 를 자, 목적어로 쓰인 겁니다. You hate to lie. 너는 거짓말하는 것을 싫어한다. 자, 을. We love to rest. 우리는 쉬는 것을 좋아한다. 많이 좋아한다. 이때 을, 걷기를 중에서 를로 해석되는 것이 명사적인 용법 중에 목적어에 해당하는 겁니다. 만약에 학생들이 듣는다면 요것만 알아도 중학교는 그냥 통합니다. 어른들이 한다면, 자, 여기서 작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문. 어른들이 한다면 뭐 그들은 노는 것을 좋아한다. They like, 놀다를 만약에 play로 하면 they like to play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루 종일 all day long 집에서 in their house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doing nothing 이렇게 되면 다 되는 겁니다. 그들은 좋아한다 놀기를 집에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면서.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to부정사 넣으면 they like to play in their house all day long doing nothing. 외국인들 다 알아듣습니다.
이 정도면 외국인들 놀랍니다. 자, to 부정사 이렇게 쓰면 됩니다. 우리는 좋아한다 쉬는 것을. 자, 이게 명사적인 거. 학생들 요 정도면 뭐 충분히 알아볼 거고 오 분 이내로 가야 되니까 쉽게 쉽게 뭐 반복해서 여러 번 들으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주어로 쓰일 때 주어니까 역시 문장 앞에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To see 보는 것은 is 뭐뭐다. To believe 믿는 것이다. 이 뒤에 게 동격 보어입니다. 앞에 것은 주어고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것, 것, 걷기 주어가 됩니다. To study 공부하는 것이 유용한 방법이다. 공부하는 것. study는 공부하다인데 공부하는 것으로 to를 써서 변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변해? 명사로. To pass the exam. 이번엔 뒤에 exam이 붙였습니다. 시험에 통과하는 것은 앞에 있으니까 것 주어처럼. 시험에 통과하는 것은 한국말로 조사 은 붙어서 또는 이 이런 거 붙여서 시험에 통과하는 것이 쉽다. Not difficult. 어렵지 않다. 이렇게 문장 앞에서 주어로 쓰고 싶은데 그냥 내가 하면 I am 그래서 I가 주어인데 이거는 명사니까 쉬운데 만약에 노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려면 play가 놀다인데 어 이게 이상해. 노는 것을 하고 싶은데 그럴 때 to play is good for your health. 노는 것이 건강에 좋다. 자, 어른들이라면 노는 것이 play인데 앞에 쓰고 싶어. 그럼 to play 좋다 is good 너의 건강에 for your health 다 됩니다. 학생들이라면 to see, to study, to pass the exam 이런 것이 주어의 위치에 와서 주어로 사용되는 명사적인 용법이다. 알면 되고. 자, 이 다음엔 동격 보어. 동격은 상태가 아니라 그 자체라 그랬습니다. 자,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자, 걷기를, 걷기를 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명사적이다. <clears throat> 자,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본대로 믿어라. 이런 예. 주어도 to부정사. 아, 보어도 to부정사. 보어는 보충 설명하는 거. To believe, 믿는 것이 is to be true, 진실이다. true가 진짜인, be가 그것이다. 동사 is도 있으니까 앞에 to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o be true, 믿는 것이 진실이다. 어려운 철학적, 철학적인 말인데 뭐뭇이 뭐뭇이다. 그 중에서 뭐뭇이다가 보어에 해당하는 겁니다. 뭐뭇이가 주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o love is to live. 사랑한다는 것은 이렇게 to love, love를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is to live, 사는 것이다. 뭐를? 그럼 산다의 대상, the whole life, 전체 인생을 사는 것이다. 아, 전체적인 인생, 편협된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인생을 사는 것이 사랑한다는 것이다. 아, 굉장히 철학적인 말들인데 예문이 너무 이런 걸 썼습니다. 아무래도 뭐 문과 나와서 그런지 크게 상관없는데.
자, 이쪽 뒤에 있는 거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는데 너는 선생님이다. You are a teacher. 이때 너는 주어, teacher가 동격의 보어인데 너를 보충 설명하니까. 근데 그냥 선생님 하면 명사인데 쉬운데 이거 뭐 believe 믿다 하니까 앞에 to를 넣어서 그냥 자, 쉽죠. 자, 이렇게 쉽게 주어 앞에서 의미가 동사니까 to, 목적어 동사 뒤에서, 그 다음에 보어 주어를 설명하는 거, 이런 것이 명사적. 자, 요것만 몇 번 들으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시험 무조건 다 맞습니다. 무조건. 일부러 틀리지 않는 한. 어른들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자, 말해봐. 뭐 말해? 난 축구하기를 원해. I want to play soccer. 다 됩니다. 어른들이 본다면. 자, 그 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있는데 그냥 살펴보는 거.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무조건 명사적인 용법이고 시험 문제는 how 주어 should 동사 나옵니다. I know how to get there. 그러면 거기에 get 도착하는 거 how를 해석하면 됩니다. 거기에 도착하는 방법을 알아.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to do, what이 무엇이니까 do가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무엇을 할지가 less는 덜입니다. 덜, 덜 중요하다. than은 뭐뭐보다 어떻게 하는 것보다 덜 중요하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 더 많이 중요한 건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What to do. 무엇을 하는 것이 어떻게 중요해? 덜 중요하다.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 말도 우리가 이렇게 영어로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학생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자, 작문해 봅시다. 왜 하는가가 더 중요하다. 어떻게 하는 것보다. 이거 쓰려면 자, 시작. 왜 하는지. Why to do is 더 중요할 땐 more important that 어떻게 하는 것보다 how to do. 이렇게 어려운 말을 영어로 쉽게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외국 여행을 다니든지 한국에서 시험을 보든지 모든 것이 통합니다. 자, 이래서 명사적인 용법을 한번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형용사적 용법인데 아, 벌써 오 분 정도가 지난 것 같아서 오늘은 명사적까지만 하고 아, 그 다음 매일매일 가급적 올리겠습니다. 길지 않게. 길면 지루할 것 같아서 이제 내일은 형용사적인 용법. 별다른 일이 없다면 쫙 뭐 쓰기엔 어렵고 이거 각종 영어 책들에 보면 뭐 여기저기 집필되어 있는데 거의 한국에서 제때 나온 책들 중에서는 아마 거의 다 봤을 겁니다. 웬만한 독해집 같은 거는 제가 한 권 푸는데 삼 일 정도가 안 걸렸으니까 뭐 뒤에 나오겠지만은 맨투맨 기본, 맨투맨 기본 두 번 보고 외우는데 한 십구 일 정도 걸렸고 성문종합, 성문종합 다 보는데 한 이십 일 정도. 근데 뭐 대부분 하여튼 뭐 그런 건 뭐 개인적인 얘기들이고 하여튼 많은 책들이 잘 녹아 있다라고 공신력을 주는 거니까 드리는 거니까 믿고 자주 보시면 학생은 학생대로 그대로 통할 것이고 어른들은 여행을 가든 아들이 공부하건 딸이 공부하건 할 때 가끔 보건 뭐 테레비에서 단어가 나오건 이럴 때 무조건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 이제 부사적인 용법이고 어렵게 써있지만 말로 하면 별거 아닙니다.
그게 다, 다 된 다음에 지금 하는 말들이 어렵다 하면 사실은 요 품사하고 성분에 대해서 먼저 들으면, 그리고 형식에 대해서 들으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재미있는 영어의 유래, 알파벳은 어떻게 왜 생겼고 어떻게 전 세계 언어가 돼 있느냐 하는 그 과정도 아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대로 그것도 이제 다음 시간 지나서 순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명사적인 용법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명사적인 용법이라는 건 주어로 쓴다. 그러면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To see is to believe. 자, 이것만 해도 똑똑하죠. 학생들 입장에서 앞에 어른들은 장문. 그러면 너를 보는 것이 나의 행복이다. 되게 어려울 것 같죠? 자, 다시 해보면 너를 보는 것이 To see your face is my happiness. 어우, 너를 보는 것이 나의 행복이다. 외국인들이 어색해 하던 말든 상관없습니다. 만약 왜 자기네들이 쓰는 용어나 형식하고 약간 다르다 이건데 뜻은 다 전달되니까 이 정도 고급스러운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너를 보는 것이 나한테는 괴로움이다. To see you is my anger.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너를 보는 것이 나한테는 anger, 괴로움이야. 이렇게 해도 되고 뭐 to see you is 어, is를 안 쓰면 to see you makes me angry. 너를 보는 것이 나를 화나게 만들어. 다 됩니다. 다. 그러면 이제 뭘 사고 싶다 그러면 이것을 사는 것이 나의 일이야. To buy this. Buy가 사다. To buy this is my mission. 다 됩니다. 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주어로 쓰는 거 연습했고 굉장히 어려운 건데 학생들도 여러 번 들으면 뭐 그냥 학교 몇 개월 다니는 거 그냥 한 번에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I want to eat. 나는 먹기를 원한다. 난 자고 싶다. I want to sleep. 굉장히 쉽죠? 또 집에서 in my house 하루 종일 all day long 이런 식으로 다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어 뭐뭐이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의문사 I don't know 모른다. How to get there 거기에 도착하는 방법을 여긴 안다고. 그러니까 알려줘라. And teach me 나를 가리켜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형용사부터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